안녕하세요, 와이엠입니다. 스마트폰은 이제 없어선 안 될 그런 존재가 됐습니다. 제조사의 대표 모델들은 가격도 백만 원을 훌쩍 넘습니다. 사용하다 액정이 깨지거나 하면 수리비도 만만치 않아서 커버를 모두 씌우고 다닙니다. 디자인이 아무리 이쁘게 나와도 아무짝에 쓸모가 없을 정도. 이번 영상은 휴대폰 보험을 이용해서 직접 액정과 배터리를 수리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케이티 휴대폰 보험에 가입한 상태고 월 이천육백 원을 내고 있습니다. 자동차 보험처럼 손실형이며 저는 약 일 년 육 개월 정도 냈고 총 사만 육천팔백 원을 납부했습니다. 사실 이전에는 휴대폰 보험이 뭐가 쓸모가 있을까 해서 가입을 안 했는데 요즘같이 비싸진 스마트폰 월드에선 적극 추천하는 편입니다. 얼마 전 휴대폰 액정이 살짝 금이 간 상황이라 삼성 서비스 센터에서 액정과 배터리까지 한꺼번에 교체했으며 미리 스마트폰 보험 청구를 할 거라고 얘기하고 서류 한 장을 받았습니다. 본인이 가입한 보험을 해당 통신사 홈페이지나 에이아르에스, 에이아르에스를 통해 확인하면 됩니다. 저는 케이티 슈퍼안심 투 스페셜이고, 스페셜이고 보상 범위는 분실, 도난, 파손, 화재, 침수, 배터리 교체 시 보상이지만 아이폰은 제외. 월 이천육백 원. 아이폰은 제외. 휴대폰을 새로 구입하고 보험을 가입할 수 있는 기간이 보통 삼십 일이니 그 안에 가입을 하고 어떤 걸 가입할지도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 서비스센터에서 수리를 마치고 이십육만 오천 원을 결제했으며 보험사에 제출할 서류 한 장과 카드 영수증을 받았습니다. 이 두 개를 꼭 받아야 합니다. 보험사에 제출할 서류, 카드 영수증. 보상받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케이티 경우 케이티 보험 모바일 보상센터 앱을 다운받고 앱에서 안내하는 순서대로 접수하고 서류와 영수증 사진을 찍어 제출하면 전화가 옵니다. 그리고 약 이 일 안에 문자로 승인 여부와 보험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십구만 팔천칠백오십 원을 보상받았습니다. 액정과 배터리를 수리하고 지불한 금액은 이십육만 오천 원. 네, 그렇습니다. 자기 부담금이 있고 케이티는 이십오 퍼센트네요. 제가 부담한 금액은 육만 육천이백오십 원이 되겠네요. 하지만 실제로 그동안 납부한 보험금까지 계산하면 육만 육천이백오십 원 플러스 사만 육천팔백 원, 십일만 삼천오십 원이겠네요. 거기에 액정과 배터리를 갈았으니 거의 새것 같은 폰.
즉 약 십오만 원의 지출이 줄어든 셈입니다. 에스케이티나 엘지의 스마트폰 보험도 크게 다르지 않으니 휴대폰을 바꾸실 때 보험도 함께 고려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휴대폰 보험에 대해 간단히 요약하자면 통신사마다 휴대폰 보험이 있으며 개통 후 약 삼십 일 안에 가입해야 합니다. 보험 종류에 따라 보상 한도와 범위가 다르며 한 번이 아니라 한도 내 여러 번 보상받을 수 있다. 분실과 파손 등 보상 범위가 다양하다. 백 퍼센트 보상이 아닌 자기 부담금이 존재하며 보통 이십오 퍼센트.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아이엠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